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2월 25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시편 47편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손뼉을 쳐라. 기뻐하며 하나님께 외쳐라. 온 땅을 다스리시는 위대한 왕, 가장 높으신 여호와는 얼마나 장엄하신 분인가. 그분은 나라들을 우리 발 앞에 엎드리게 하셨으며 우리 발밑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물려받을 땅을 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야곱의 자랑거리입니다. 기뻐 외치는 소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올라가셨으며 나팔 소리가 울릴 때에 여호와께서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의 노래를 드리십시오. 그를 찬송하십시오. 우리의 왕께 찬양의 노래를 드리십시오. 그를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분께 찬송의 시로 노래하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모든 나라들의 귀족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함께 모입니다. 그것은 땅 위의 왕들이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가장 위대하게 높임을 받으십니다. 교회에서 찬양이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곡조 있는 기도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사이다라고 바로 이해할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밖에서는요, 이 찬양이란 단어가 굉장히 종교적이고 폐쇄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찬송가의 가사는 개그의 소재가 되기도 하고요. 심지어 크리스찬들도 이제 교회 밖에서 부르는 찬송은 조금 더 큰 용기가 이제 필요한 시도일 수 있어요. 노래방에서 CCM을 부르거나 찬송가를 부르지는 않죠. 하나님께 드리는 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이들에게 있어서는 삶에서 고백되어지는 그 하나님을 향한 찬사가 마치 어느 나라 그 위대한 위대한 수령에게 올리는 종교적 세뇌라고 이제 생각하기도 해요. 그리고 때로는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도 그 모든 일에 있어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이 불편하게 느낄 때도 있죠.
그런데 오늘 시편을 기록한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찬사에 있어서 분명하게도 모두에게 함께 하자고 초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편 기자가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만의 하나님, 폐쇄된 하나님이 결코 아니란 이야기예요. 오히려 세상의 하나님, 개방된 하나님이십니다. 그 증거가 사실 바로 우리예요. 이 한국 땅 기독교 국가 아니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세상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또 세상 모두가 하나님을 필요로 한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사실 우리나 세상 모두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리고 하나님을 모두가 외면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을 이미 그리고 계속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실 우리 모두나 세상의 어떠한 인정을 필요로 하지는 않으세요. 우리의 찬양을 구걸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관심병의 하나님 결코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그리고 모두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사실 세상과 우리를 위함입니다. 두려울 때마다, 염려될 때마다 하나님을 한번 찬양해 보세요. 찬양을 듣기만 해도 두려움이 금세 사라지고 염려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왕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 왕께서 무서운 분이 아니라 악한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신다라는 정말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그 증거를 찬양이 그리고 찬송이 오히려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면 높일수록 하나님께서 높아지실 것이다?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래 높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 입술을 들어 하나님을 높일수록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를 가져다주는 내 생각 그리고 저 세상이 낮아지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면서 평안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은 그 앗수르 군대가 유다를 침공했을 때의 시기, 그때 이제 기록되었다라고도 하는데요. 이 밖에도 성경 곳곳에서는 이제 두려움과 어떤 위기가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양은 실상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무조건적으로 나의 평안에만 두는 어떤 그렇게 도구화 시키는 것으로만 두지 않길 원합니다. 그러한 생각은 우리의 신앙의 균형을 또 잃게 할 수도 있고, 찬양 자체가 어떤 효과를 가져다주는 미신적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찬양 자체가 무당이 하는 푸닥거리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결코 아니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오늘 본문 또 저는 묵상하면서 정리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요, 그냥 우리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다시 말해 그 찬양하는 것을 위해 우리는 지음받았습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기르시고 도와주시고 사랑해주신 분께 찬양과 찬사를 돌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잖아요. 연말 시상식에 이제 상을 탄 연예인들이 모두 한결같이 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며 감사와 찬사를 돌리잖아요. 이것이 어떠한 이상한 일이 아니듯, 어떠한 목적을 갖고 어떤 나의 어떤 개인적 유익의 목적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듯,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적들에게 둘러싸 있을지라도 두려움과 염려를 가질 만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 속에서도 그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거 어떤 종교적 세뇌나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안에서는 찬양하지만 교회 밖에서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 그것이 더 이상한 일이겠죠. 그러므로 앞서 이야기했듯 교회 밖에 사람들이 뭐라 하든 내 스스로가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이나 찬사에 대해 뭐라 생각하든 담대하게 찬양하는 우리가 되길, 또 이건 제 묵상이기 때문에 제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 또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이 전도의 길을 열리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넌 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니? 이상하게 생각하고 어떤 종교적인 세뇌라고 생각하면서 이상한 시선을 비추일 때 내가 이렇게 찬양하는 그 이유가 사실 너에게도 있다라는 그 사실을 밝혀줄 수 있는 그 이유, 내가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를 나의 찬양을 이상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도리어 가르쳐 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간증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을 나누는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